자, 물류 탄소 배출량 계산 표준화 핵심만 빠르게 짚어볼게요. 예전엔 회사마다 계산법이 달라 비교가 힘들었죠. 근데 이제 국제 표준 덕분에 투명한 비교, 관리가 가능해졌어요. 이게 왜 중요할까요? 첫째, 유럽 표준을 넘어 GLEC, 글로벌 물류 배출량 위원회가 국제 표준의 기반을 닦았어요. 백오십 곳 넘는 기업 조직이 참여해 모든 운송수단을 포괄했고, 이게 ISO 국제표준화기구의 공식 표준 ISO 일사공팔삼 개발로 이어진 거죠. 둘째, 이 표준들 아주 실용적이고 포괄적입니다. 실제 데이터부터 평균값까지 활용 가능해서 중소기업도 쓰기 좋고요. 단순 운송 외에 물류 허브, 냉동 운송, 빈차 운행까지 다룹니다. 최신 GLEC 버전엔 전기 트럭, 대체 연료 계산법, 디지털 연동성도 추가됐고요. 마지막으로 이 표준화는 한국 기업에도 중요해요. 객관적 데이터로 사과 대 사과 비교가 되고 투명한 보고가 가능해집니다. 이유의 CSRD 같은 규제 준수, 비용 절감에도 도움되죠. 특히 이천이십오 년부터 EU 수출 시 탄소 데이터 요구가 커지고 미국 캘리포니아도 Scope 쓰리 공시를 의무화하니 우리 기업들의 빠른 대응이 필요합니다. 결국 이 표준들은 지속 가능한 물류를 위한 필수적인 글로벌 공용어가 된 겁니다.